2025년 9월 25일이었죠. 이스라엘의 아주 작은 제약회사 SciSparc, ticker는 SPRC인데요. 이 회사 주식이 하루 만에 무려 59.01%나 폭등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바로 양자 컴퓨팅, 이 퀀텀 컴퓨팅을 신약 개발에 쓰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미스터리한 급등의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직원은 단 2명, 매년 수백만 달러씩 적자를 보고 있는 회사가 갑자기 양자 컴퓨팅에 회사의 미래를 건다? 이건 뭐 상식적으로는 정말 이해하기 힘든 결정이잖아요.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뭐 신사업 하나 추가하는 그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회사의 운명을 걸고 방향을 완전히 트는 거대한 피벗인 거죠. 이 대담하다 못해 무모해 보이는 베팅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그냥 겉만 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몇 가지 아주 강력한 분석의 틀을 가지고 그 속내를 한 겹 한 겹 벗겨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분석입니다. 이 도박을 한편으로는 굉장히 유혹적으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끔찍하게 만드는 그 외부 환경, 그러니까 거시적인 관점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팽팽한 긴장감입니다. 한쪽을 보면 신약 개발에 드는 어마어마한 시간과 돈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거라는 엄청난 약속이 있어요. 하지만 다른 한쪽을 보면 이거 아직 상업적으로는 전혀 증명된 게 없는 초기 기술이라는 명백한 위험이 떡 버티고 있죠. 그야말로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리고 사이스파크의 결정을 부추기는 아주 강력한 경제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시장의 성장세인데요. AI 신약 개발 시장이 연평균 25에서 30%라는 거의 뭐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이런 시장은 SciSparc 같은 기업들을 자석처럼 강력하게 끌어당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시죠. 이제 분석의 렌즈를 회사 안으로 돌려볼 시간입니다. 과연 이 회사가 이 거대한 도전을 감당할 만한 역량이 있기는 한 건지 그 속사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SWOT 분석표를 보면요. 이 회사가 처한 딜레마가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물론 기존에 하던 임상 경험 같은 강점이 있긴 하죠. 하지만 심각한 재무 상태나 직원이 딸랑 2명뿐이라는 점, 또 기술력이 없다는 약점이 너무나도 압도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성장 시장 진입이라는 기회를 잡으려고 하는데 이미 시장을 장악한 거대 기업들과의 경쟁이라는 어마어마한 위협이 버티고 있는 거죠.
그럼 이 회사의 현실을 보여주는 숫자들을 아주 빠르게 한번 짚어보죠. 첫째, 2024년 순손실액 무려 628만 달러입니다.
그런데 같은 해에 벌어들인 돈, 즉 매출은 어땠을까요? 고작 131만 달러입니다. 번 돈의 거의 5배를 까먹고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정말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 숫자가 가장 충격적일 겁니다. 이 모든 거창한 계획을 실행해야 할 직원 수, 네, 단 2명입니다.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이 회사가 꾸는 꿈과 현실 사이에 얼마나 거대한 간극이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죠.
자, 그럼 아이디어가 아무리 좋다고 칩시다. 과연 사이스파크가 이걸 독점적으로 해낼 힘이 있을까요? VRIO 프레임워크로 점검해보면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아이디어 자체는 가치 있고 희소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걸 다른 회사가 모방 불가능하게 만들 기술도 없고 성공을 위해 제대로 조직화된 역량도 없습니다. 결론은 하나죠. 혼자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내부 역량이 심각하게 부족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들이 뛰어들려는 이 경쟁의 장, 이 시장은 과연 만만할까요? 한번 보시죠.
포터의 5가지 힘 분석은 이 시장이 얼마나 험난한지를 그냥 한눈에 보여줍니다. 기존 경쟁자들과의 싸움은 매우 높음, 새로운 경쟁자가 들어올 위협도 높음, 핵심 전문가들을 데려오기 위한 공급자의 힘도 높음, 다른 AI 기술 같은 대체제의 위협도 높음 수준입니다. 이건 뭐 거의 모든 방향에서 압박이 들어오는 살아남기 극도로 어려운 시장 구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명단이 경쟁의 실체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사이스파크가 앞으로 마주해야 할 상대들은 바로 구글, 엔비디아, IBM 같은 기술업계의 골리앗들과 이미 이 분야에서 자리를 잡은 전문 기업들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인 겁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다 종합해서 우리의 첫 질문에 대한 답을 내릴 시간입니다. 과연 사이스파크의 이 선택은 대담한 전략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무모한 도박이었을까요?
자, 그럼 이 모든 난관을 뚫고 성공하려면 도대체 뭐가 필요할까요? 맥킨지의 7-S 모델은요, 단순히 전략 하나 바꾼다고 될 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전략, 구조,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기술, 인력, 문화, 가치까지 이 7가지 요소가 전부 다 한 방향으로 완벽하게 정렬되어야 한다는 거죠. 사이스파크에게는 그야말로 회사 전체를 완전히 갈아엎는 수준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앞으로 해내야 할 과제는 정말 엄청납니다. 그냥 새 팀 하나 만드는 수준이 아니에요. 회사의 정체성 자체를 제약회사에서 기술기업으로 바꿔야 하고요. 조직 전체를 연구개발 중심으로 완전히 뜯어 고쳐야 합니다. 양자 물리학자 같은 완전히 새로운 인재들을 데려와야 하고 리더십과 문화까지 바꿔야 하는 사실상 회사를 재창조하는 수준의 혁명이 필요한 겁니다.
이 모든 분석을 종합했을 때 우리는 이 발표의 본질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사실 기술 개발 계획이라기보다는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전략적 선언이었다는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오늘의 핵심적인 결론이죠. 사이스파크의 발표는 어떤 새로운 제품을 만들겠다는 계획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투자자들에게 미래라는 아주 매력적인 이야기를 들려줘서 지금 당장 절실하게 필요한 자금을 끌어오고 회사를 살리기 위한 고도의 생존 전략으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회사가 가진 실제 역량을 훨씬 뛰어넘는 아주 담대한 비전을 선포해서 시장의 기대를 이용하는 사이스파크의 전략. 과연 이것이 자원이 부족한 작은 기업들이 만들어갈 파괴적 혁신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곧 터져버릴 거품을 경고하는 또 하나의 cautionary tale, 즉 경고성 이야기가 될까요?